안녕하세요, 여기여기의 혁입니다. 오늘은 좀 텐트에 관해서 좀 얘기를 해볼까 싶어서 이렇게 컴퓨터 앞에 앉아서 카메라를 켰습니다. 다른 게 아니라 제가 힐레베르그 텐트를 거의 초반부터 썼어요. 그래서 힐레베르그 텐트를 좋아하는데 다들 보시면 요새 터널식 텐트 많이들 쓰시잖아요. 원래 터널 텐트가 제가 알기로는 헬스포츠에서 뭐 먼저 만들었다고는 하는데 이후에 슬리브에 껴서 이렇게 홀컵에 끼는 그런 구조를 헬스포츠에서 먼저 개발을 했다고는 하더라고요. 근데 뭐 그런 건 이제 뭐 다들 인터넷에 보시면 다 아시고, 그리고 그런 부분에 대해서 박식한 분들도 많을 거니까 그런 건 뭐 자세하게 말하지 않고 넘어가고요. 여기서 얘기하고 싶었던 거는 힐레베르그 텐트 중에 이 스탈론이라는 텐트가 있는데, 어떻게 보면은 힐레베르그의 끝판왕이라고 할 수 있는 텐트죠. 자, 힐레베르그라고 친다면은 원래는 아틀라스라는 텐트가 있어요. 이 텐트가 어떻게 보면 어 그래도 한 삼, 사 년 전까지는 힐레베르그 하면 아틀라스가 끝판왕 텐트였거든요. 돔 텐트고 자립식이고, 그리고 원단도 이천오백짜리 쓰고, 뭐 보시면 높이도 한 최고 높이가 이백 정도 되고, 음, 사 미터 좀 넘는 그런 텐트인데, 이런 식으로 정말 어떻게 보면 아틀라스 힐레베르그를 대표하는 최고의 텐트였죠. 정말 와, 이 당시 아틀라스 하면은 정말 최고의 텐트라고 했는데 이거를 무너뜨리는 텐트가 나왔죠. 스탈론 엑스엘이라고. 이 텐트는 보시면은 모듈 형식이에요. 이 모듈 형식이라고 이렇게 해서 이 자체가 분해가 돼서 파츠별로 나뉘어서 패킹이 된다는 거죠. 구조도 보면은 거의 와, 텐트가 사백오십에 천이에요. 근데 이게 되게 좋은 게 어떻게 쓰느냐에 따라 이렇게 이렇게 작게 요 끝부분 두 개랑 이 짧은 부분만 해가지고 돔 텐트식으로도 쓸 수가 있고, 그리고 전실 부분만 따로 해가지고 타프식으로도 쓸 수가 있고, 이게 정말 무궁무진합니다. 자, 보시면 이런 식으로도 쓸 수 있어요. 두 개를 사면, 어, 근데 이걸 두 개 살 수 있는 재력가는? 아, 있긴 있겠지. 있을 거야. 세상은 넓고 미친 사람은 많으니까. 그래가지고 요거 같은 경우에는 처음 나왔을 때 무슨 천만 원짜리 비닐하우스냐 이런 얘기가 있었어요. 가격은 지금 보시면 현재, 현재 기준으로 팔백구십오만 칠천 원이에요. 팔백구십오만 칠천 원. 공식 수입 업체가 있고, 요 사람 사이즈 보이시나요? 와, 장난 아닙니다. 근데 이 스탈론이 모듈식으로 나왔는데 원래는 이 모듈식이 얘가 처음은 아니었어요. 어, 터널 텐트에서 예전에 그 힐레베르그에서 정말 갖고 싶은 텐트가 있었는데 그건 제가 아직 눈으로도 보지 못했고 인터넷으로만 봤었던 텐트인데, 이게 요미라는 텐트예요. 요미라는 텐트인데 이 텐트는 일단 스펙은 밀 스펙이에요. 그래서 힐레베르그 뭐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밀리터리 스펙이라면 빛이 절대 투과되거나 새어나가지 않는 그런 텐트라는 거죠. 근데 이게 어떻게 보면 스탈론의 원형이 되는 텐트라고도 볼 수가 있죠. 얘가 모듈식인데 보시면 이런 식으로 얘도 똑같이 스탈론이랑 구조가 똑같이 나눠져요. 이렇게 스탈론은 얘 동생이라고 할 수도 있는 거죠. 하지만 사이즈가 정말 커진 거죠. 근데 요거 모르시는 분들 많을 거예요. 보면은 이것도 도합 길이가 몇이야 이거? 한 오백? 오백, 육백 정도, 오백 정도 되는 건데 거의 두 배씩 커지네요. 아까 스탈론이 구백오십이었는데 얘는 한 오백 정도? 그리고 뭐 폭도 이백인데 그건 한 사백 정도 됐었으니까. 근데 보시면 모듈 형식이 뭐가 좋냐면은 이런 식으로 나눠서 줄일 수가 있어요. 이렇게 문짝 있는 거랑 이거는 투고 이거는 포인데 이 두 개를 이렇게 연장해서 더 길게 쓸 수도 있고, 그리고 요것만 떼가지고 타프식으로도 앞에 뚜껑 열어서 쓸 수도 있고, 이 위치를 바꿔가지고 전신을 더 길게 쓸 수도 있고, 아무튼 그런 텐트였어요. 근데 이거를 발전시킨 게 어떻게 보면 이 스탈론인 거죠. 이 스탈론. 제가 정말 이 스탈론이 너무 궁금해서 유튜브로도 찾아봤는데 설치, 해체 이런 영상이 있긴 있더라고요. 하, 근데 이 가격이 보시면은 겉에만이에요. 이너 텐트 미포함이에요. 보시면 미포함이라고 써있죠? 딱 이것만 있는 거예요. 메인 루프, 확장 루프, vestibule 두 개, pole, guyline, 팩, 그리고 가방. 딱 요것만 있는데 저 가격인 거죠. 미쳤습니다. 와, 근데 너무 갖고 싶어요. 그래가지고 요새 보면은 품절이에요. 스탈론, 스탈론이거든요. 힐레베르그 스탈론. 자, 보시면 많이 뜨긴 하는데 전부 다 품절이에요. 품절. 여기도 보시면 예약 판매 중이라고 써있죠. 그, 그 말은 뭐 없다는 거겠죠. 오씨, 선택이 되네? <laughs> 아무튼 오, 이너 텐트 하나에 가격이 이백만 원이야. 끝장납니다. 근데 이 요미라는 텐트는 진짜 우리나라에 발매됐었다고 하는데 쓰는 사람도 한 번도 못 봤고, 진짜 뭐 어디에 사진으로도 올라온 걸 한 번도 못 봤어요. 모듈 형식, 아, 발음도 좀 잘 안 되네. 이게 분리 형식으로 되어 있어가지고 기호에 따라서 이렇게 조그맣게 갖고 다닐 수도 있고 길게 갖고 다닐 수도 있고, 그래가지고 이걸 정말 갖고 싶었는데 살 수가 없었죠. 근데 이 스탈론은, 이 스탈론은 지금 제가 한번 미친 척하고 알아보고 있습니다. 하, 일단은 저는 샌드 컬러 어디 보자. 레드도 있고 그린도 있지만 요거 같은 경우에는 저도 샌드 컬러를 한번 사보고 싶더라고요. 레드 컬러는 제가 카이턴 포지티가 있으니까 레드는 이제 좀 졸업을 하고 다른 컬러로 한번 가봐야 되지 않을까. 그리고 얘도 보면은 블루 라벨이에요. 힐레베르그는 원단 종류가 되게 많긴 해요. 많긴 많은데 블루 라벨은 블랙 라벨보다는 좋아요. 좋은 거예요. 아예 독자적인 다른 노선을 가는 거기 때문에 블랙 라벨보다 더 두껍고, 네, 아무튼 더 무겁다. 그래서 백패킹용은 아니다 라는 건데 요새 요것만 보고 있습니다. 스탈론.
이쁘네요. 이렇게 모듈 형식이 이렇게 내 뒤통수를 후려칠 줄 몰랐죠. 끝판왕 텐트. 어떻게 보면은 터널의 끝판왕이에요. 터널의 끝판왕인데 제가 또 브레이크가 또 고장난 또라이 기질이 있기 때문에 지금 요걸 조금 고려하고 있어요. 그래서 요새 자꾸 계속 눈팅 중에 있습니다. 하, 와, 몇이야 이거? 구십오. 구십오에 이백삼십오에 와, 백구십, 백구십, 삼백. 와, 장난 아니네 이거. 사백, 사백이 넘어가네. 근데 이게 지금 재고가 없는데 과연 구할 수 있을지가 그것도 의문이에요. 그래서 또 물건 구하기가 어려우니까. 요즘 캠핑용품 그런 말도 있잖아요. 돈이 있어도 물건이 없어서 못 산다고 막 그런 말들도 많이 하시는데 일단은 보고 있습니다. 어느 순간 미친 척하고 또 들고 올지도 몰라요. 아, 미쳤지. 아무튼 이 스탈론 제가 지금 많이 알아보고 있다는 거 정말 갖고 싶네요. 힐레베르그. 근데 이거 진짜 모르시는 분들 많았을 거예요. 이게 십팔 년도에 나왔었구나. 밀리터리 욤 텐트가 국내에 입고가 되긴 됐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약간 사진 뜨는 거 보니까. 하지만 지금은 판매를 하고 있지 않다는 거. 이게 정말 옛날에 나왔던 거라 요즘 캠핑에 입문하시는 분은 아마 모르시는 분이 많으실 거예요. 욤 텐트. 하, 멋지다. 왜 안 보이지? 풀렸던 것 같은데 꽁꽁 싸매고 계신 건가? 하, 어떻게 보면 이게 스탈론이 나오기 전까지는 끝판왕이었던 텐트인데 스탈론이 나오면서 좀 얘기가 바뀌었죠. 나중에 스탈론 밀리터리 버전 나오는 거 아니야? 아무튼 이렇게 모듈 형식으로 나온 터널 텐트. 이게 힐레베르그에서 지금 판매하고 있는 터널식 텐트의 모든 장점이 집약되어 있는 텐트인 거예요. 이 텐트 하나 있으면 진짜 다른 텐, 다른 터널 텐트 다 오징어죠, 오징어. 아, 힐레베르그에서 나온 거에서 한해서 말하는 겁니다. 예전에 푸른색 원단으로 나왔던 콜라보 제품도 있었고, 뭐 헬리녹스에서 콜라보해서 나왔던 터널 텐트도 있었고, 터널 텐트 뭐 은근히 많이 나왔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이 욤 텐트가 그 사이즈 계열의 터널 텐트에서는 정말 끝판왕이라고 생각합니다. 어떻게 보면 이게 진짜 진정한 힐레베르그 터널식 백패킹 텐트의 끝판왕인 거죠. 갖고 싶다. 콜라보가 아니어도 좋다. 구할 수만 있다면 참 좋았을 텐데 이 당시에 돈이 없어서 구매를 못했습니다. 딴 걸 사가지고. 스탈론 내게로 와. 아, 스탈론은 스칸디나비아 토착민 사미의 신화에서 나오는 거인족. 거인족? 하, 아무튼 북유럽 애들은 네이밍이 참 멋져. 아, 대박. 이런 설경에서 캠핑하고 싶네요. 이게 이너 텐트가 바닥이 없는 거네요. 바닥을 따로 설치를 하는 것 같던데 보니까. 차라리 그냥 방수포 깔고 말지. 힐레베르그 텐트 특징은 이게 보시면 아시겠지만 바닥에 정말 잘 밀착이 돼요. 스커트가 없어도 될 정도로 진짜 바짝 붙어요, 바닥에. 그래가지고 참 좋더라고요. 좋은 소식으로 찾아뵐 수 있도록 저도 백방 노력해 보겠습니다. 아, 갖고 싶다.